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별의친구들 슬로우페스티벌 예술기획팀장을 맡고 있는 랩독 박윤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그 슬로우페스티벌 축제에서 그 공간기획팀장을 맡고 있는 정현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슬로우 페테는 무슨 의미죠?
세상을 천천히 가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천천히라는 테마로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저희가 slow tea time, 그리고 저기 뭐냐, cooking one day class 모두 같이 모여서 천천히 함께 만들어 나가는 그런 쿠킹 클래스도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막판에 저희가 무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굉장히 알찬 프로그램들이 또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 축제에 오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예, 이제 그 저희와 함께 그 더불어서 좀 세상을 좀 천천히 그 가게 해주셔서 이제 그 저희도 이제 그 당당히 사회 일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을 천천히 가고 싶으시면 저희랑 함께 쉬어갑시다. 이곳으로 와주세요.